네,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네, 우리 이 시간에 한 절씩 네, 제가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읽어주셔서 이렇게 교독함으로 읽고 마지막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세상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서 오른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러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떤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네. 네, 오랜만에 서서 되게 많이 떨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네, 이 공간에 성령님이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의 본문은 안식일의 논쟁입니다. 어, 성경에서 예수님이 논쟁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그 장면들을 보면은요, 하, 항상 예수님은 그 말씀 가운데에서 대치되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어, 그런 본문을 만나면 네, 저는 예수님 앞에서 어김없이 제 삶의 문제와 또한 제 삶을 반성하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이 안식일을 통하여서 안식일을 어떻게 거룩하게 지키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윤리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한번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제자들이 안식일을 잘라 손으로 비비어 먹으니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한 일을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 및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다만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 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네, 첫 번째로 안식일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을 자신이 만들어 놓은 그 틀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삭을 잘라 손으로 비벼 먹는 이 행위를 보고 불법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이 진설병을 다윗이 먹는 사건을 통해서 이것을 언급하시면서 진정한 안식일의 의미를 알려주십니다. 다윗이 굶주렸을 때 진설병을 먹는 것은 율법에서 어긋나는 행동이 아닙니다. 이유는 그것이 생존이었기 때문이죠. 율법과, 음, 율법과 생, 율법도 생존이라는 이, 어, 이 생명을 유지하는 것 앞에서는요, 이 율법이 허용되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밀을 비벼서 먹는 제자들의 행동은 예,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정죄할 행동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안식일의 본질은 율법이 우선이 아니라 생명인 것을 예수님께서 이 다윗의 진설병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이는 안식일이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알려줍니다. 또한 안식일은 단지 규칙을 지키거나 하루 잘 쉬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날인 것이죠. 여러분들, 여러분의 안식일, 우리의 주일은 어떠합니까? 우리는 온전한 쉼을 주일날 얻고 계십니까? 네. 제가 웃는 건 제가 잘 못 쉬기 <laughs> 때문입니다. 네, 참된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계시냐는 말입니다. 어, 예배의 자리에서 우리는 사실 마르다일 때도 있고 마리아가 어, 마르다일 때도 있고 마리아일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의 갈급함보다는요, 공동체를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그것이 우리의 또한 하나의 섬김이라 생각하고 우리가 사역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네, 나와의 충분한 어, 만남이다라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와 우리가 일하는 사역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제가 이 경계선에 가장 잘 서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죠. 교육자 수련회를 갔다 온 적이 있죠. 일월에.
어, 담임 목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잘 쉬었니? 라고 저에게 물으셨습니다. 저희가 세 시에 출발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너무 당당하게 저는 일을 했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그때 왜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는지 이 본문 앞에서 제가 많이 회개했습니다. 네, 오늘 어, 이 본문이 우리에게 얘기하고 싶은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 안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것이 사역이라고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같은 본문인데 다른 어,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본문에 나와 있는 마태복음 십이 장 칠 절에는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세요. 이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갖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요, 하나님은 자비를 원하신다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요, 우리 안에 doing이 아니라 being, 예, 존재적 모습 그리고 존재적, 존재적 태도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럼 being의 삶, 존재의 삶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네, 제가 묵상했을 땐 딱 한 가지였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나의 겉모습의 자랑이나 나의 성공이나 또한 때로는 나의 수치나 아픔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모습 그대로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편견과 선입견으로 우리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리고 소외된 사람은 소외된 사람으로, 부족한 사람은 부족한 사람으로 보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창조한 그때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지는 그것이 어느 정도까지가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제한이 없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때 이 정도다 이것이 아니라 제한 없이 무한대로 하나님의 형상의 영원한 끝을 향해 우리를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요, 장성한 분량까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와 또한 우리를 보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훈련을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첫 번째 무엇을 해야 하냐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회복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매주 예배 가운데 온전한 만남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우리가 할 때에 우리가 온전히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뿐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를 또 세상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오늘 형식에 빠져 있는 바리새인, 자신의 틀에 매어 있고 문자적 해석을 하고 있는 이 전통에 가득 차 있는 바리새인들의 이 모습을 깨시고 안식일의 근본의 정신이신 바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것이 바로 오 절에 나와 있죠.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더라. 네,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십니다. 안식일의 본래 목적과 의미는요, 그 의미는 예수님께서 완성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시고 칠 일에 안식하신 그 창조의 질서를 가지고 계시는 그 안식일, 또한 우리를 위해서 해방하시고 구속하신 그 안식일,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이루시며 예수님으로부터 성취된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것, 이것이 안식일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안식일의 주권자 되신 예수님은요, 안식일을 해석할 수 있는 권위가 자신에게 있음을 지금 이 본문 말씀에서 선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시며 회복자이십니다. 아멘. 예수님 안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됩니다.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에 생명을 허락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영원할 수 없는 우리의 인생에 영원함을 공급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소망이 없는 우리의 삶에 새로운 것을 새롭게 부어주시며 우리의 새로운 삶을 경험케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아멘. 네, 또한 우리 예수님은요, 참된 쉼을 가지신 분이시죠. 또한 이 참된 쉼을 위하여 안식일을 완성하셨습니다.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안식을 완성하신 것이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네. 다시 할까요? <laughs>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아멘. 네. 하나님 오늘 이 찬양 가운데요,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롱아, 수고하고 무거웠니? 내가 너를 쉬게 할게. 네, 저도 잘 지냅니다. 아주 잘 지내고 있는데요. <laughs> 네, 네, 무겁더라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게 무겁더라고요.
근데 오늘 하나님 저에게 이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참된 안식을 누려라. 네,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은 우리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아멘. 이 진정한 안식을 갖고 있는 우리는요, 사실 우리의 삶에 그 어떤 것도 부족함이 없죠. 그리고 또한 우리는 안식일의 주인이 예수님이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알고 있죠. 교회에 오면 이 주일의 주인은 예수님이신 것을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그분을 빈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바리새인들이요, 이 예수님을 빈곤하게 만들었어요. 히브리서 삼 장과 사 장에 보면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의 모습들이 나옵니다. 나중에 읽어보세요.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어떤 자라고 규정이 되어 있냐면 마음이 완악한 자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 앞에서 완악한 마음으로 예수님이 율법을 지킬 것인지 지키지 않을 것인지를 지금 그 경계선에서 그것을 고심하게 보면서 예수와 함께 그 예수를 넘길 것을 기대하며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완악합니까? 이 완악한 마음은요, 예수님을 빈곤하게 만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다는 것을 잘 아시죠? 저도 동일하게 바리새인과 같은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엔 고정관념과 나만의 틀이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기준이 있잖아요. 옷을 살 때도 기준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치약을 짤 때도 저만의 기준이 있더라고요. 세안을 할 때도 네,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기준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방식에 우리만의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에 잡혀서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주변 사람을 빈곤하게 만들 수 있어요. 우리의 삶의 가치와 우리의 삶의 방식이 예수님을 빈곤하게 하며 주변 사람들을 빈곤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복음이신 예수님을 제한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 제한하는 태도로 인하여 하나님이, 그리고 예수님이, 성령님이 축소되는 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너가 아니라 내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살리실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을 유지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자에게 참된 자유를 선포하시는 은혜의 해의 주인공이십니다. 아멘. 그런 예수님께서요, 오늘 무엇이 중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안식일에 예수께서 회당에 들어가사 가르치실새 거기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러 하여 안식일에 병을 고치시는가 엿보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한가운데 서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서거늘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묻노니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며 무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그리하매 그 손이 회복된지라. 그들은 노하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하고 서로 의논하니라. 아멘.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안식일이 무엇이 중하냐라고 했을 때 세 번째 안식일의 본래의 목적은 사람을 살리고 선을 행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안식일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손 마른 사람의 치유는 단지 기적이 아니라 안식일의 본래 목적이 생명과 회복임을 선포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요, 이 문제를 삼고 예수님께 어떻게 예수님을 죽일지를 고민하게 되고 의논하게 되고 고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안식일의 본래 목적을 말씀해 주십니다. 사람을 살리고 선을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일의 진정한 목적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손 마른 사람에게 주목해보고 싶습니다. 손 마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 좀 찾아보고 또 함께 이렇게 어, 찾아보고 조사해 봤더니요. 손 마른 사람은 네, 현대적으로 봤을 때 신체적으로 근육이 위축되고 신경마비로 인해서 장애가 있는 사람을 말한다고 해요.
손의 기능이 상실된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손마른 사람이 단지 손의 장애만을 가지고 살지 않는 것을 우리는 엿볼 수 있습니다. 손마른 자는요, 위축된 삶으로 인하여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종교적으로 소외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활동에 제한적이고 모든 생활에 네, 위축될 수밖에 없는 삶을 손마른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이 손마른 사람을 오늘 예수님께서 무리 중에서 세우셔서 그를 가운데 오게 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자세히 엿보면요, 손마른 사람은요, 위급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당장 생명에 지장을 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마른 사람을 세우신 것은 네, 바로 바리새인들에게 쉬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비난의 자리에 손마른 자를 세우신 것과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에 급한 사람은 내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그 율법을 어기는 것이 허용되었으나 지금 손마른 사람은 위급한 생명을 건져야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하심을 통해서 안식일이, 안식일에 생명이 급한 자들만이 네, 그것을 어, 어, 생명이 급, 어, 죄송합니다. 안식일에 생명이 급한 자만이 예, 그 율법을 어기며 생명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을 살리는 자, 소위 말하면 이렇게 어, 소외되고 낙후되고 어, 어려움을 갖는 이 자들을 예, 살리는 것, 고치는 것, 이것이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예수님이 이 질문과 함께 이와 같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고 당당히 선언하며 그를 앞에 세울 수 있었냐면 바로 안식일의 근본적인 목적이 바로 창조이며 하나님의 구속이며 영원한 안식 안에 주 안에서 즐거워해야 하는 날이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에 비추어 보면 손마른 자는 안식일에 생명을 얻는, 얻어야 되는 자인 것이 마땅한 것이죠. 같은 내용이 네, 마태복음에 나와 있는데요. 네, 그 마태복음의 말씀에 보면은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람의 생명이 양보다 귀하고 그러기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는요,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네 손을 내밀라 라고 이 손마른 자에게 명령하신 것은 유대인의 삶의 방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 예수님의 삶의 방식으로 그를 초대하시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우리 마지막에요. 저번 주에 본 말씀에요. 새 포도주가 새 부대에 담겨야 된다라고 네, 우리가 말씀을 들었죠. 새 질서가 예수님으로부터 와야 함을 누가복음 오 장에서 선언하시고 또한 이 손마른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바로 너가 나의 명령대로 말씀뿐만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라는 이 초대를 오늘 손마른 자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주인인 나를 믿고 순종함으로 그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내라 라고 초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첫 번째는 손마른 자에게 이 초대를 응하시지만 두 번째는 그 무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초대를 응하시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이와 같은 초대는요, 단지 손마른 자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그곳에 예수님의 그 기적을 보며 그 기적에 초대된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새 계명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그 삶으로 그 모든 무리와 손마른 자를 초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순종은 새로운 삶의 방식의 지표입니다. 손마른 자가 순종함으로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치유는요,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자비가 담겨 있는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시는 그와 같은 선포, 그리고 그와 같은 네, 행동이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손마른 자의 회복은요, 단지 개인의 회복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그리고 이 손마른 자가 이 공동체 안에 복귀될 수 있도록 그 모든 공동체가 그 온전하게 사랑을 실천해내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새로운 삶의 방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내 손을 내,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 손을 내밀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부름에 저와 여러분이 모두 응하는 네, 오늘 이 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수님이 명령하신 네 손을 내밀라, 이와 같은 명령은요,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삶의 회복이며 공동체가 모두 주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끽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외치며 복귀하는 그 사랑의 공동체로 우리 가운데 오늘 이 안식일에 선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요, 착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랑을 하거든요. 저도 사랑하는 걸 좋아합니다. 아직 네, 저의 남편이 없지만 사랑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만 사랑하는 것을 오늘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사랑은 내가 죽음의 강을 넘어 너희를 생명의 강으로 옮겨놓은 것처럼 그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 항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휘감게 하시는 그 사랑 안에 충분히 거하며 그 끝까지 그 사랑을 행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끝까지 사랑하기 위해서는요, 성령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사랑의 높이와 넓이와 깊이가 얼만큼인지를 성령님 안에서 우리가 그 무게를 달아보며 주님 앞에 그 사랑을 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내어주신 그 사랑, 그 사랑은 죽음을 넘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죽음을 넘은 사랑을 늘 가지고 소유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용서입니까? 그럼 용서하십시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침묵입니까? 그러면 침묵하십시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주는 것입니까? 그러면 대가 없이 주십시오. 생명을 살리는 것이 손을 내미는 것입니까? 그러면 먼저 손을 잡아 주십시오. 사랑은 벼랑 끝에 서는 것입니다. 우리의 형식과 규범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유언장으로 주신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에 우리가 생명을 살리며 주님 앞에 실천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